자, 이번 280번. 삼각함수 오타가 났네. 오, 아, 여기는 오타, 저기는 삼각함수라 적혔잖아.
맞는데? 아.
맞지, 맞지, 맞지. 응. 자, 3차 함수 저런 오타를 내놨더니 3차 함수 fx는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9x 더하기 3이래. 이 위의 점 1, f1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여기 적을까? y는 2x 플러스 b다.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미분한 식이 좀 필요하겠네요. f'x는 3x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9. 어디서? 1, f1에서야 맞지? 즉 f'1은 3 더하기 9니까 12 플러스 2a인데 f'a는 그 접선의 기울기인 2가 돼야 된다고. 따라서 2a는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 구했네. 맞지? 그럼 a는 마이너스 5를 구했으니까 이 식이 완성이 되지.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9x 더하기 3. 1, f1은 여기 1 넣었을 때 값이 f1이잖아. 우리 f1 구하자. f1은 1 마이너스 5 더하기 9 더하기 3이야. 13에서 5 빼니까 8이네. f1이 8이란 말은 얘가 1,8을 지난다는 소리야. 이 그래프 위에 1,8에서의 접선이니까 얘 이 직선도 1,8을 지나야 되지. 맞지? 8은 2 플러스 b야. 따라서 b는 얼마? 6. A 플러스 b는 1 되겠네.